자, 현희네 모두 9명 중에 6명이 1년 동안 관람한 영화의 편수를 조사했다 이 말인 거고. 그러면 보자. 3명은 몇 편인지 모르지만 일단 중앙값이니까 나래비를 잘 세워보자고. 자, 요렇게 먼저 있는 거 가지고 나래비를 세워놓고 나서 중앙값이 가장 크게 만들기 위해선 우리가 큰 값을 계속 때려 부어주면 되겠죠. 맞나? 예를 들면 ABC가 이런 데 왔어. A, B, C 이렇게 왔어. 그럼 중앙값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얘가 중앙값이 되는 거죠. 이해됩니까? 그러니까 만약에 ABC가 이쪽에 들어와. ABC 이렇게 들어왔다 쳐. 그럼 중앙값이 이런 거밖에 안 되지. 이해됩니까? 그래서 큰 값을 ABC가 이러한 친구들보다 더 크다고 생각하고 때려 박았을 때 중앙값이 될 수 있는 가장 큰 값은 바로 8이었다 이 말인 거죠. 따라서 답은 8. 넘어갑시다. End.